친절한 교관의 주식 선물 훈련소에 온 것을 환영한다. 나는 이동평균선을 모른다. 거수. 지금부터 이동평균선 교육 훈련을 실시하겠다. 1960년대 그랜빌이 수학의 이동평균선을 주식으로 가져오면서 활용하게 되었고 일정 기간 평균 주가를 선으로 나타낸 것이다. 기간에 따라 50, 20, 60, 121선 등이 있고 보통 가격 이동평균선을 뜻하며 거래량 이동평균선도 있다. 이평선은 이동평균선의 줄임말로 지금부터 이평선으로 부르겠다. 5일 10일 이평선은 단기 추세 파악에 적합하며 5일선은 심리선으로 시장의 심리를 나타낸다는 뜻이다. 가장 많이 이용되는 20일 이평선은 추세선으로 시장이 상승세인지 하락세인지 판단할 수 있다는 뜻이다. 상승 추세 시에 20일 이평선을 하락 이탈하는 경우가 드물다. 60일 이평선은 수급선으로 수요와 공급의 균형점이 된다는 뜻이다. 한 분기 동안의 평균 주가로 중기적 추세 파악에 활용된다. 120일 이평선은 경기선으로, 즉 경기의 흐름을 나타낸다. 장기적 추세 판단의 기준으로 활용된다. 이평선은 과거 주가를 평균하여 미래 주가를 분석함으로 후행성 지표이다. 주가 움직임에 선행하면 선행지표, 함께 움직이면 동행지표, 뒤따라가면 후행지표이다. 즉 후행성 지표이므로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는 경우에는 이 점을 감안해야 한다. 전방에 보이는 계산식은 이평선 산출 방법이다. 주중에 장이 열리므로 5일선은 최근 일주일간의 주가 평균이고 20일선은 한 달, 60일선은 한 분기, 120일선은 반기 평균이다. 이평선을 이용한 매매 시점을 알아보자. 하나, 정배열은 현재 주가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 순서로 나란히 상승 중인 경우로 상승 추세를 예상할 수 있다. 둘, 역배열은 정배열의 반대 순서로 장기 이평선부터 정렬되고 하락 추세를 예상할 수 있다. 셋, 골든크로스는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아래에서 위로 상향 돌파하는 것으로 주가 상승을 예상할 수 있다. 넷, 데드크로스는 반대의 경우로 하락을 예상할 수 있다. 복무신조처럼 외우도록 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 무튼 외우도록 한다. 전방에 보이는 차트는 정배열이다. 위에서부터 현재 주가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 순서로 나란히 상승 중으로 상승 추세 유지를 예상할 수 있다. 일시적인 이탈은 상승 추세가 유효한 것으로 본다. 지금 보는 차트는 역배열 차트로 정배열과 반대로 위에서부터 장기, 중기, 단기 이평선 그리고 현재 주가 순서로 나란히 하락 중인 경우이며 하락 추세 유지를 예상할 수 있다. 전방에 보이는 차트는 골든크로스이다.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아래에서 위로 상향 돌파하는 경우이며 황금 십자가라는 말 그대로 주가 상승을 예상하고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다. 지금 보는 차트는 데드크로스이다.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위에서 아래로 하향 돌파하는 경우이며 이 시점에 주식을 사면 죽는다고 해서 죽음의 십자가로 불린다. 주가가 천정권일 때 데드크로스는 좋은 매도 시점이 될 수 있다. 하락하는 장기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이 상향 돌파하거나 상승하는 장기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이 하향 돌파하는 경우는 가짜 골든 데드크로스이다. 즉 하락 추세에서 골든크로스는 오히려 매도 시점이 되는 경우가 있고 상승 추세에서 데드크로스는 조정 시점일 확률이 높으므로 매수 시점이 될 수 있다.
시간이 남는 관계로 밀집도 훈련을 실시하겠다. 밀집도를 모르는 훈련병은 조용히 손을 들도록 한다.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이 가까워지고 멀어지는 것을 밀집도라고 한다. 각 이평선들이 한점에 모이는 시점에서 주가가 급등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동반된 경우 관심 가지도록 한다. 전방에 보이는 차트는 24년도 서브로보틱스 일봉 차트이다. 주가가 장기간 횡보하였고 각 이평선들이 한점에 모인 시점에서 거래량 급증과 함께 주가가 급등한 것을 알 수 있다. 역시 시간이 남는 관계로 이격도 훈련을 실시하겠다. 이격도까지만 하고 이번 훈련은 종료하겠다. 모두 잘 따라와 주길 바란다. 이격도는 주가와 이동평균선 간의 괴리이며 현재 주가를 이동평균선으로 나눠서 백분율함으로 단위는 퍼센트이다. 20일 이평선 이격도 기준으로 105% 이상을 매도 신호, 95% 이하를 매수 신호로 보면 되겠다. 전방에 보이는 차트는 24년도 바이두 일봉 차트이다. 20일 이격도 기준으로 95% 이하에서 매수 신호, 105% 이상에서 매도 신호를 표시해두었다. 본 교관의 친절함을 알 수 있다. 미래의 아들이 기다리는 부자 아빠가 될 수 있도록 한다. 빨리빨리 안 움직이나. 이상 이평선 밀집도 이격도 훈련 끝. 하나의 구독, 둘의 좋아요, 댓글은 자유다.